<laughs> 오십이 점 구 도씨면 뭐 펄펄 끓어오르는 정도인데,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네오의 지식창고입니다. 네, 오늘은 인도의 수도 뉴델리가 펄펄 끓어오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생각인데요. 어, 최근에 인도 뉴델리에서, 어, 오월 이십구일이죠. 인구 밀집 지역인 뭉게시푸르의 자동기관 관측소에서 낮 최고기온 오십이 점 구 도씨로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오십이 점 구 도씨면 뭐 펄펄 끓어오르는 정도인데, 어, 물은 이제 백 도씨에서 끓는데 그 정도는 사람 죽죠. 뭐 오십 도 이상 넘어가도 사람이, 어, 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참고로 서울의 역대 최고 기온은 삼십구 점 육 도씨라고 해요. 어, 이 정도 더위만 해도 뭐 체감 온도는 사십 도가 넘어갈 것 같은데요. 어, 낮 최고 기온이 오십이 점 구 도라. 아, 그러면 체감 기온은, 어, 무조건 거의 오십오 도 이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게 <laughs> 센서 오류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해요. 근데 인도의 수도 뉴델리는 어딨냐? 네, 이렇게 궁금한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뭐 뉴델리가 정확히 어디에 있다 라고 갑자기 생각하면 어, 이거 어디 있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도를 찾아보면, 어, 인도의 뉴델리는 인도에서도 가장 북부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서울이니까 굉장히 발전된, 그나마 발전된 도시겠죠. 근데 이게 센서 오류 아니냐고 아까 물어봤는데, 예, 센서 오류 맞다고 합니다. <laughs> 어, 센서 오류가 맞다고 해도 실제로 삼 도씨밖에 안 낮았다고 해요. 그러면 역대 최고치, 그래도 역대 최고치 사십구 점 구 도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더우면 도대체 인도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럼 과연 인도의 폭염 원인은 무엇일까요? 네, 인도 더위는 대체로 삼월에서 사월부터 시작되고, 어, 오월에 정점을 찍은 후, 그러니까 몬순 우기가 시작되는 유월부터는 차츰 기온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도 비가 온 뒤에는 다음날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죠. 네, 인도도 마찬가지로 우기가 시작되고 그 다음 유월부터는 기온이 차츰 낮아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 인도 폭염의 가장 큰 원인은, 어, 근본, 그러니까 근본 원인은 지구 온난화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구 온난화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자, 여기서 조금, 음, 과학 상식이 <laughs> 들어가야 돼요. 저도 이거 고등학교 때 공부하고 이게 다시 공부하려니까 머리가 아팠는데요. 네, 지구 온난화는 바로 엘니뇨 현상에서, 어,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엘니뇨 현상하고 뭐 라니냐 현상하고 뭐 교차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구 온난화가 많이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엘니뇨는 무엇이냐? 엘니뇨는 스페인어로 남자아이 혹은 아기 예수를 뜻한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경 에콰도르의 콰야킬만의 해수면 온도가 상승하면서 평소보다 어획량이 줄어들었는데, 이를 어부들은 예수가 주는 휴가라고 생각하고 축제를 열어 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를 아기 예수를 상징하는 말인 엘니뇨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엘니뇨 현상은 어떻게 일어나는 건가? 네, 지구의 적도 부근에는 이제 무역풍이 불어요. 무역풍. 그러니까 동쪽에서 서쪽으로 바람이 부는데요. 무역풍에 의해서 이 해수에 있는, 어, 물의 온도가 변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밑에는 차가운 물이고 위에는 어, 따뜻한 물이겠죠. <laughs> 네, 이거는 뭐 기본적인 과학 상식이니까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차가운 해수가 이 무역풍에 의해서, 어, 위로 올라오면서 위에 있는, 어, 따뜻한 해수랑 섞이면서 적정한 온도를, 어, 만들어준다는 거죠. 하지만 엘니뇨가 발생이 되면 이 무역풍이, 어, 약화되면서 해수면의 온도가 평년보다 영 점 오 도씨 이상 높아진다고 하고요. 이 높은 상태로 오 개월 이상 지속되는 현상을 엘니뇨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연적인 현상이라기보다는 뭔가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현상이 되겠죠. 반대로 라니냐는, 어, 이 해수면 온도가 영 점 오 도씨 이상 낮아지면서, 어, 이 저수온 현상이 오 개월 이상 지속됐을 때 라니냐라고 하는데요. 라니냐의 뜻은 여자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적도에 있는 무역풍이 너무 또 강하게 불어. 너무 강하게 불어서 이 밑에 있는 차가운 해수가 막 올라오면서 너무 더 차가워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라니냐 현상이 발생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인도 폭염으로 인한 영향은 과연 무엇이 있었을까요? 네, 가장 큰 영향은 전력 수요 비상이었다고 합니다. 인도 전국의 최대 전력 수요는 오월 이십구일 이백사십육 기가와트를 찍고 지난해 구월 최고 기록인 이백사십삼 점 삼 기가와트를 경신했다고 하는데요. 날씨가 더워지면 사람이니까 에어컨이랑 선풍기 엄청나게 틀겠죠. 어, 살아야지. <laughs> 살고 봐야지. 그 다음에 나타난 건 급수난이라고 합니다. 인도에는 아직도 상수도 연결이 안 된 지역이 많아 대형 급수차가 직접 여러 마을을 돌며 물을 공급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는 이제 이거 여학생인데 학교에서 수업을 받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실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실신을 해가지고 지금 누워가지고 이제 정신 차리려고 하는데 이 학생 무사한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네, 이런 영상들만 지금 뉴스에서 나오고 있었고요. 자, 그러면 인도의 전력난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하는데 인도의 전력 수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의 전력은 굉장히 높은 비중으로 석탄 발전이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인도가 왜 석탄 발전이 굉장히 비중이 높냐면 세계 석탄 생산, 어, 이 위, 소비도 이 위. 그래서 전력 수급에서 석탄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팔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어, 이거 완전 탄소 중립은 개나 줘버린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이거 신흥국들은 이 탄소 중립을 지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선진국들은 이미 이런 과정을 지나왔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어, 우리 탄소 중립 할래 뭐 이렇게 나오지만 신흥국들은 어, 우리는 뭐 겪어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탄소 중립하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진국에서 이런 신흥국의 어려움을 도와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 이런 의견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인도가 지금 중요한 국가 중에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왜냐? 지금까지는 중국이 세계 공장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미국이나 유럽 이런, 어, 강대국들이 중국을 가만두지 않는다라는 거죠. 탈중국 정책을 세우면서, 어, 중국을 대신할 국가를 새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인도고요. 어, 인도의 신규 석탄 발전소 건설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인도에 공장이 많이 생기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공장에 필요한 전력 수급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늘어나는 전력 수급을 위해서는, 어, 석탄 발전소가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여기에 폭염까지 겹치면서 이제 가뭄으로 인한 수력 발전 비중도 굉장히 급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석탄을 막을 수가 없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인도에서 석탄을 막 무지막지하게 사용을 한다면 기본적으로 자기 국가에서 생산되는 석탄 이외에도 어, 외부에서 수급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석탄 가격이 아마 상승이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인도가 전력 사용량이 세계 삼 위예요. 어, 물론 이제 전력 사용량 세계 일 위는 중국이고요. 이 위는 미국입니다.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는 이 부족한 전력 수급을 위해 석탄 생산량을 이천삼십 년까지 두 배로 늘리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석탄 가격이 상승하게 될 텐데요. 이렇게 석탄 가격이 상승이 된다면 우리한테 어떤 영향이 생기게 될까요? 일단, 어, 에너지 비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 비용의 상승에 따라 농산물 가격도 급등하게 되겠죠. 다음으로 이제 철강 가격도 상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철강 가격의 상승으로 인한 건축비 인상도 당연히 따라오게 되겠죠. 결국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가, 어, 오르는데 영향을 끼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지금 이게 석탄에 투자하는 게 맞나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자, 인도는 그럼 모자르는 석탄을 어디서 수입하게 될까요? 일단 러시아는 <laughs> 제외됩니다. 왜냐면 러시아에서 석탄 가져왔다 미국 형님한테 혼나요, 혼나. 그러니까, 어, 러시아는 좀 어렵고요. 어, 러시아를 제외한다면 석탄을 많이 생산하는 국가 중에, 어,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호주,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선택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 그럼 석탄을 많이 가진 회사는 과연 어딜까? 국내에서 석탄을 많이 가진 회사, 네, 엘엑스 인터내셔널입니다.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인도네시아의 지에이엠, 그 다음에 중국의 신전, 호주의 엔샴 석탄광산을 보유하고 있고요. 연간 이들 석탄광산에서 천육백만 톤 수준의 생산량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석탄 가격이 상승할수록 영업이익이 급증하는 구조가 되겠죠. 물론, 어, 탄소 중립 시기에 석탄에 투자하는 게 맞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급하니까 <laughs> 신흥국이 급하니까 아, 얘네들 탄소 중립을 지킬 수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석탄 소비량이 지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인도네시아의 지에이엠 석탄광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텐데요. 네, 석탄의 진심인 LX인터내셔널. 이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엘지 상사 시절인 이천십이 년에 이 지에이엠 광산의 지분 육십 퍼센트를 인수하고 운영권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자, 지에이엠 광산은 인도네시아 동부 칼리만탄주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의도 면적의 삼십육 배에 달하는 노천 광산으로 가체 매장량만 이억 이천만 톤의 대형 광산이라고 합니다. 야, 여의도의 면적이 삼십육 배? <laughs> 상상도 할 수 없는 진짜 큰 면적이네요. 거기다가 노천 광산이니까 광산을 채굴하기, 그러니까 석탄을 채굴하기에도 굉장히, 어, 쉬울 겁니다. 거기에다 육십 퍼센트의 지분량 뿐만이 아니고 여기에서 생산되는 석탄 전량에 대한 판권을 확보하고 있어서, 어, 이를 인도나 중국 등 아시아 지역 주요 수요처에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도네시아 다른 광산들의 경우 외항까지의 운송거리, 그러니까 이제 한국까지의 운송거리가 약 백에서 삼백 킬로미터인데 비해 지에이엠 광산은 육십 킬로미터로 지리적 입지가 뛰어나 원가 경쟁력 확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석탄은 과연 사양산업일까요? 이게 친환경의 역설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각국의 탄소 중립 정책으로 석탄 광산 개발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반해 전기 먹는 하마로 불리는 AI 산업의 전력 수요 증가 속도가 급증함에 따라 실제 산업계가 석탄 등 화석 에너지에 더욱 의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친환경 발전을 늘리기 위해서 원자력이나 태양광, 그 다음에 풍력 뭐 이런 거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게 단기간에 달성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석탄 발전이 앞으로 조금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뭐 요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력은 앞으로도 계속 부족해질 예정입니다. 에이아이발 전력 부족 사태가 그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테슬라의 머스크 형님은 이제 최근에 이제 독일에서 열린 한 행사에서 AI 분야의 급성장에 따라 일 년 전에는 칩이 부족했지만 이제는 변압기와 전기 공급난이 발목을 잡을 것이라며 내년에 인류는 에이아이를 위한 충분한 전기를 찾지 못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에 대한 전기 공급이 내년부터 당장 부족해질 수 있다, 이렇게 머스크 형님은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다시 엘엑스 인터내셔널로 돌아와서요. 이제 LX인터내셔널 주가를 보면 지금 삼만 원대 초반인데 최근에 이제 매매 동향을 보면 기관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바닥을 딛고, 그러니까 최저 이만 원대 중반대에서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자, 오늘의 정리.
자, 폭염에 빠진 인도 굉장히 더워 뒤지겠는데, 자, 여기다 석탄 발전 비중이 개 높아지고 있다. 석탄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에어컨이라든지 선풍기 엄청나게 돌려야 되는 시기가 계속 이제 도래를 할 거고, 여기다가 AI 전력 수요까지 겹치면 이제 굉장히 높은 전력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생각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탄소 중립으로 인한 석탄 공급은 줄어들지만 어, 석탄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높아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석탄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은데, 어, 석탄 투자를 어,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석탄을 많이 가진 회사는 어딜까 생각을 해보자면 그게 엘엑스 인터내셔널이다. 네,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최근 괜찮은 주가의 어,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거는 뭐 투자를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인도의 폭염, 예, 폭염에 의해서 어떠한 부분 산업이 움직일 것 같고 그 산업에 대해 연관된 기업은 어디가 됐을까 생각을 했을 때 정리를 해드린 거기 때문에, 예, 투자는 자유고 이런 연관된 생각을 가지시고 좀 좋은 종목을 선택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네, 저도 뭐 사실 LX인터내셔널 개인적으로 투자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도 내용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항상 네오의 지식창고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